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식품 포장지 인쇄 공장에 왔습니다. 비닐 포장 인쇄를 음, 그라비아 인쇄라고 하는데, 그 동판에 잉크와 혼합 용제를 묻혀서 찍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인쇄가 되는 건데, 동판을 여러 개 아, 거치면서 색상이 나오는 거고요. 어, 원하는 그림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아, 그라비아 잉크 플러스 혼합 용제를 사용을 하는데, 인체에 무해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인쇄면에 또 비닐을 하나를 붙이거든요. 하나나 두 개를 붙여서 합지라고 하는데요. 무해한 필름을 붙이기 때문에 아, 음식이 닿는 면에는 그 잉크가 묻지 않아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이 빨리 끝나서 그냥 가기는 아쉽죠. 어, 대구의 음식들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자, 콩국이 유명해서 제일 콩국으로 왔는데, 아, 오늘 휴무입니다. <laughs> 건너편에 아, 전통 콩국, 콩국집이 있다는데 또 가서 맛을 보겠습니다. 날씨가 썰렁해요. 춥고 바람도 많이 불고 곧 눈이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서울하고 대전 지방은 눈이 굉장히 많이 왔답니다. 자, 전통 콩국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뭐야? 아, 하는구나. 나는 안 하는 줄 알았어. 뭐 붙어 있어서. 날씨가 쌀쌀해서 콩국 먹으러 와서, 대구가 곱창도 있고 음, 뭐 여러 가지 매운갈비도 있고 많은데 콩국이라는 음식이 있답니다. 술꾼들, 술 드신 분들이 술 깰 때 뜨끈하게 마시는 콩국이라고도 하는데, 뭐 새벽 네 시까지나 아니면 이십사 시간 콩국을 어, 해요, 장사를. 그러니까 뭐 콩나물에 숙취 해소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콩에도 들어있는지 술 드신 분들이 해장으로 많이 드신다고 그러는데, 제일 콩국은 유명하다는 집도 문을 닫았어요. 오늘은 어, 정기 휴일이라서. 그래서 전통 콩국도 유명하고, 이 명덕역, 대구의 명덕역 근처가 콩국집이 많답니다. 술집도 많은지 모르겠어요. 소금간, 설탕간 다 돼 있다고 그러는데, 자, 콩국, 중국 갔을 때 먹었던 요우티아오하고 비슷한데 아마 비슷한 음식인 것 같아요. 콩국물에다가 찹쌀튀김 다 넣어서 만든 거고, 그리고 이 집에 토스트가 유명하다는데 토스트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우, 뜨겁다. <clears throat> 땅에서 먹었던 요우티아오하고 또부장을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이 음식이 아, 대구 전통 음식이라기보다는 제가 인터넷에서 보니까 화교들로 인해서 전파된 음식이라고도 하는데 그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요우티아오하고 또부장이 우리나라로 넘어와서 한국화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맛을 보니까 아, 또부장보다 훨씬 진합니다. 아, 중국식은 좀 두유에 물탄 느낌이에요. 맑았고. 그런데 진하고 콩국, 정말 뜨거운 콩국이고요. 콩가루의 거친 식감도 느껴지고 굉장히 고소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우티아오는 밀가루를, 밀가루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쫄깃한, 쫀득한 식감이 없는데, 아, 이 콩국은 새알 같아요. 어, 팥죽, 동지 팥죽 새알처럼 입안에서 쫀득쫀득한데 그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맛있어요. 요우티아오보다 훨씬 맛있고, 어, 우리나라 콩국이 중국 콩국보다는 훨씬 맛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집어서 먹는구나.
그리고 가장 또 같이 먹으면 맛있다는 이 토스트인데, 이 토스트는 음, 들어있는 게 많지는 않습니다.
보여줄까요?
야채 샐러드하고 어, 그리고 계란 이렇게 파하고 부추하고 해서 부치는 게 들어있는데, 안에 설탕을 뿌렸는지 녹으면서 설탕이 아, 지근지근거리기도 하고 약간 이 설탕 식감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계란, 빵, 그리고 들어간 게 많진 않네.
근데 굉장히 달아요. 단 소스에 어, 채소 샐러드가 들어있으니까 아삭하고 맛있는데, 느낌이 그 이삭 토스트 있죠. 이삭 토스트 느낌하고 굉장히 많이 비슷합니다. 콩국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이 추운 날씨에 콩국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밖에서 테이크아웃해서 밖에서 찬바람 맞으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구에 왔는데 콩국만 먹고 가기가 아쉬워서 어, 그 유창반점이라고 여기 중화비빔밥하고 짬뽕이 굉장히 유명한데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그 생활의 달인에서도 나온 집인데, 원래 짬뽕이면 짬뽕, 짜장면이면 짜장면 한 가지만 유명한데 여기는 두 가지가 굉장히 유명해서 두 가지 제가 한꺼번에 다 못 먹기 때문에 하나씩 시켜서 우리 직장 동료랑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중화비빔밥 그리고 와, 짬뽕. 감사합니다. 예. <laughs> 양이 많다. 자, 집 유명한 중화비빔밥인데, 음, 건더기 고기도 있고 새우, 새우도 탱탱하고 있고 맛있겠다. 그래서 계란도 밥 비벼서 주고. 음, <clears throat> 맛있다. 얼큰하고 칼칼하고 달짝지근한데 고추장 비빔밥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 후추 맛도 많이 느껴지고. 중화비빔밥 맛있었습니다. 불향이 확 올라오고요. 기름향도 확 올라오고 정말 전, 전형적인 그 중국식 그런 향이 올라오는데 식욕을 자극하는 향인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중식 웍에 중국식으로 제육볶음을 해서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배고플 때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배고프면 다 맛있지만 배가 많이 고플 때 한 그릇 싹 비벼서 썩썩 비벼서 뚝딱 하면 정말 천국이 따로 없을 것 같은 그런 맛이긴 한데 좀 양이 좀 적네요. 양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 아, 이런 생각을 했, 했어요. 이 집이 아, 메뉴판이 없고 가격이 안 붙어 있는데 중화 비빔밥은 칠천 원, 짬뽕은 육천 원이에요. 비빔밥 뭐 생활의 단에서도 나왔는데 맛이 괜찮았고, 아, 뒤로 갈수록 조미료 맛이 많이 남는 경우가 있는데 조미료 맛도 없이 깔끔했고요. 후추 향이 좀 강하고, 어, 그리고 고추장으로 비빈 것 같지는 않고요. 고추장 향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고춧가루냐, 고춧가루도 아니고요. 고추장과 고춧가루의 중간적인 느낌이고, 그리고 뭐, 어, 고창에서 먹었던 그 짜장과 짬뽕 섞은 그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도 있고, 어, 국물 없는 짬뽕 거기다가 밥을 비겨, 비벼 먹는 느낌 플러스 제육볶음 느낌, 그런 느낌이고, 한마디로 맛이 괜찮았습니다.
아, 그리고 짬뽕은 양이 많고요. 어, 고기 볶아서 하는 대구, 대구의 그 진흥반점과 같은 스타일이긴 한데 국물이 빨갛지만 맵지 않습니다. 얼큰하지도 않고 좀 느끼함이 앞서는 그런 맛이고요. 요즘에 많이들 찾는 그 유행하는 이비가 짬뽕하고 굉장히 맛이 비슷합니다. 그 정도로 맛이 담백하면서도 어, 담백을 넘어서 좀 느끼할 정도로 어, 돼지고기 육수를 넣는지 모르겠지만 호불호는 분명 갈릴 것 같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느끼한 국물보다는 칼칼한 국물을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에 돼지고기 볶아서 하는 국물을 너무 좋아들 하시니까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다 먹기에는 좀 많이 느끼했다. 국물 다 먹기에는 좀 힘들 정도로 느끼했고, 오징어나 아, 이런 해물들도 들어가 있는데 오징어가 좀 굉장히 딱딱했습니다. 조미 오징어처럼 좀 딱딱했고, 그리고 홍합은 까져 있는 거는 좋네요. 아, 홍합 껍질 까는 수고를 덜 수 있어서 좋은데 홍합도 어, 좀 조리가 오래된, 그러니까 국물을 오래 끓여낸 그런 느낌이고요. 목이버섯 상당히 많이 들어있고 돼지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건더기도 그리고 면도 국물 양도 상당히 많습니다. 짬뽕은 육천 원이고요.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호불호는 좀 갈릴 것 같다. 그런데 아, 약간 이런 느낌도 있어요. 국물이 탄탄면 같은, 음, 달콤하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묵직하고 그런 느낌이라서 탄탄면 같은 그런 느낌도 있었습니다. 아, 유창반점이었습니다.